안녕하세요. 소식왕입니다. 지난 13일 도쿄도는 1일 확진자 수를 집계해 발표했는데 현재 이 결과가 일본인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도쿄도에 따르면 PCR 검사 결과 총 1,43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검사 시행 건수가 고작 2,684건이었다는 점입니다. 즉 2,684명 중 1,433명이 확진자로 판정되어 양성률이 무려 53%에 달한 것입니다. 2명 중에 1명이 확진자로 판단된 셈인데요. 이 결과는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도쿄도에 사는 사람 2명 중 1명은 확진자라는 해석과 일본 정부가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검사 수를 제한하고 있다는 해석인데요. 상식적으로 양성률 53%는 말이 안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본 정부가 확진자 수를 줄이기 위해 PCR 검사를 제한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현재 일본 정부는 검사 수를 늘리자니 확진자 수가 대폭 증가할 것이고 그렇다고 검사 수를 줄이자니 양성률이 올라가게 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진 셈인데요. 참고로 한국 서울의 양성률은 지난 12월 21일 기준으로 0.29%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일본인들은 크게 당황하며 일본의 의료가 붕괴했다던가 이것이 일본 모델이냐며 일본 정부를 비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보시겠습니다.
의료가 완전 괴멸돼버린다. 무서울 정도야. 한국형한테 형편없이 패배해서 너무 분하다.
이거 정말 대단한데 검사 수를 줄여서 문제를 수습하고 있잖아. 이것이 일본 모델인가?
이 결과에 따르면 일본은 인구 절반이 코로나 확진자라는 거네.
미래가 불안해지는 숫자야. 검사 수를 제대로 늘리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이 들어. 이 문제를 트위터로 확산시켜야 해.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형도 양성률이 장난이 아니야. 12일 검사 건수는 58,227건의 확진자는 562명으로 양성률 0.9%를 기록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이제 어쩔 수 없다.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자. 제발 도와줘, 한국.
이제 와서 어떻게 하냐 이거. 한국과 중국에게 무릎을 꿇고 설비를 양도받으면 되지 않을까?
한국은 562명인데 일본은 도쿄만으로도 1433명이네. 이제 다 틀렸어.
정말 일본은 웃을 만큼 비겁한 나라구나. 이래서는 한국을 비웃을 수가 없어.
한국형 그동안 미안했다. 어리석은 동생을 좀 도와줘.
분명 초기에는 한국이 훨씬 비참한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
일본은 마스크를 제대로 쓰지 않아서 그래. 한국이나 중국에는 패션 마스크 같은 거 쓰지 않는다고. 그러니깐 확진자가 안 생기지.
한국은 최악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 3차 유행이 곧 끝나간다고 한다. 일본과 비교하면 인구 대비로도 5배 이상 검사했고 양성률은 1%대야. 거기다가 한국은 누구나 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해. 지금 상황에서 한국을 따라하지 않는 이유가 있을까? 이런 상황까지 왔다면 아무리 한국이라도 배워야 하잖아.
한국은 감염 상황에 관한 단계가 있나 봐. 그리고 한국인들은 이 단계를 명확히 인지해서 정부가 제안하는 행동 제한을 따르고 있다고 한다. 반면 일본은 긴급사태를 선포했지만 내 주변에도 그렇고 기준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어.
한국은 지난 11월부터 본격화됐었던 제3차 유행의 기세가 꺾이고 있다고 한다. 알겠냐, 일본?
도쿄도에서만 확진자 수가 한국의 약 3배나 된다고 한다. 이거 완전 야단났다. 한국은 어떻게 막은 거야? 도와줘 한국.
일본은 진짜로 이제 틀렸다. 한국 좀 도와줘.
오늘은 전국에서 6,000명 정도 확진자가 나올 것 같아. 그러면 한국의 10배 이상이야. 정말로 위험한 상황이라고 이거.
정부가 다 수습되었다고 말했잖아. 그래서 고투를 재개해도 문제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완전 무섭다.
검사를 한 2명 중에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게 사실이야? 그럼 열이 나면 거의 확진자라는 소리잖아. 이거 봐, 이것 좀 봐. 일본인들을 몰살시킬 작정이야?
검사를 늘리면 확진자가 있다는 걸 들키기 때문에 검사를 하지 않는다. 검사를 안 함으로 실내에 자각하지 못한 확진자들이 배회하게 되고 그 때문에 감염은 더더욱 확대된다.
양성률 53%면 너무 심한데. 이 이상한 양성률이 왜 뉴스에 나오질 않는 거지?
검사 수를 줄이면 확진자 수도 줄어드니까 그렇게 한 거겠지. 검사하지 않으면 꼭 수습하고 있는 것 같잖아. 이것이 바로 일본의 방식이지.
이렇게 하는데 세계적으로 코로나 은폐국으로 취급받지 않을까 이거.
빨리 한국과 중국인의 일본으로 입국을 막아라. 그래야 일본의 확진자 수가 줄어들 수 있어.
아니, 한 달 만에 수습하겠다고 해놓고선 그 방법이 검사하지 않는 것이었다니 정말 일본의 모델을 세계에 보여주고 있구나.
얼마 전 WHO가 중국에 불편했는데 일본이 훨씬 더 심하잖아. 이거 완전 세계 최초 아니냐.
검사 수를 줄여서 은폐하는 게 일본의 모델이구나. 미국은 하루에 200만 건 이상의 검사를 하고 있고 한국도 하루에 6만 건 이상의 검사를 하고 있어. 일본만 하루에 3천 건의 검사를 하고 있지.
그렇게 올림픽이 하고 싶은 거야? 올림픽 하고 싶으니까 검사를 그만두겠다. 이런 생각이잖아. 이거 생각한 사람 천재다 정말.
이제 정말 일본은 끝이다. 검사를 안 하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어. 이건 실제로는 매일 2만 명씩 늘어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통 양성률이 5%가 적정이라고 하던데, 그럼 실제 확진자 수는 지금의 10배가 된다는 말이야? 내가 상상하는 게 맞냐?
WHO 권장은 5% 미만이야.
나는 지방에서 일하는데 우리 회사 사장님은 우리 회사에서는 절대로 확진자가 나와서는 안 된다고 명령했더니 직원들이 다들 검사를 안 받겠다고 하네. 확진자가 어떤 취급을 받는지 다들 알고 있으니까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어.
일본 사람들 보면 가게나 이런 데 들어갈 때도 손 소독도 안 하고 마스크도 대량으로 팔리지 않고 있는 거 보면 패션 마스크를 쓰거나 교체하지 않는 모양이야. 이제 안 돼. 일본은 끝났다.
이제 장을 보러 가는 것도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 되었네.
양성률이 50%라는 건 검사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증거야. 상황이 이런데도 매일같이 전철을 타고 출근해야 하다니.
일본은 언제까지 이런 식일 셈이지? 국민성인가? 이거 완전 태평양 전쟁 때랑 똑같잖아. 미드웨이 해전에서 대패하고도 일본군 대승리. 손해는 경미하다. 이렇게 말하던 거랑 똑같아. 하나도 안 변했어. 완전 부끄러운 나라네 정말.
올림픽을 고집하는 노인들이 권력이 있으니까 이 상황은 절대로 수습되지 않을 거야. 이제는 한국에게 사과하고 순수하게 도와달라고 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확실히 한국은 위기 상황에서 강하다. 반면 일본은 과거 대지진 때도 그렇지만 대처를 잘하지 못하는 느낌이야.
일본인들의 자존심이 문제야. 한국이 뭔가를 잘하면 그걸 배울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든 비판할 것만 생각한다. 사실은 일본의 민도가 낮은 거잖아, 이거.
아니야, 일본이 한국보다 나아. 한국은 그저 결벽증 걸린 사람들이 많을 뿐이야.
일본인들이 이번 일로 충격을 받긴 받은 것 같습니다. 보통 한국의 방법이 사실은 옳았다, 뭐 이 정도까지의 이야기만 나오는데 한국에게 도움을 청하자는 댓글이 많아서 놀랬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